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JLPT 엠포급 단어 倒れる 한자어하고 오쿠리가나, 倒가 요미가나로 쓰이고 れる가 오쿠리가나로 나오죠. 자세한 설명은 뒤에서 자세히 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倒れる라는 동사 사진 자료가 영화, 아, 드라마 <laughs> 죄송합니다. 드라마 두 장면이 이렇게 있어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좀 자세히 여러분에게 설명을, 자세히까지는 아니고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하다 보면 영화, 드라마 시리즈를 다 말씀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이야, 이게 이천이십 년 예, 신가타 코로나 위루스 이 이천이십 년 초기 중국의 한 장면이에요. 이 倒れる란 단어가 쓰러지다라는 동사다 보니까 이렇게 다 쓰러진 사람들의 모습의 사진이 나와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코로나십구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예, 일본에서는 신가타 코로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신가타 코로나 여기 요 부분. 그러니까 倒れる란 단어를 일본인들은 뭐 뉴스든 뭐 드라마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사진 자료 첨부해서 설명을 드리고, 또 일본 사전 설명, 동사다 보니까 동사의 활용 열다섯 가지, 또 倒れる는 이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한자예요. 이 한자의 뜻으로 읽는 그걸 보통 쿤요미라고 합니다. 쿤요미. 그러니까 이걸 원래대로 얘기하면 쿤도쿠가 맞아요. 근데 이 한자어 보시면 훈, 훈이라고 읽죠. 우리나라에서는 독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이걸 음으로만 읽으면 쿤도쿠인데 앞에는 음으로 읽고 뒤에는 훈으로 읽어서 일본인들은 쿤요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과 이제 반대로 우리가 음독이라고 얘기하는 걸 또 온요미라고 읽어요. 음, 독, 온, 원래대로 한다면 온도구가 맞죠. 근데 두 단어, 이 미자는 어, 오쿠리가나로 나오기도 하고 또 이 미자 자체가 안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한자를 온요미라고 읽어요. 그것은 앞에는 음으로 읽고 뒤에는 뜻으로 읽는 희한한 한자 읽는 방법을 일본인들은 사용한다. 이런 비슷한 단어 하나 대표적인 걸 또 시험에 잘 나온, 이런 거는 시험에 잘 안 나와요. 근데 대초 이거는 시험에 몇 번 나왔던 읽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앞에는 훈독, 뒤에는 음독. 수첩이라고 우리는 보통 읽죠. 예. 근데 앞에는 훈독, 뒤에는 음독으로 읽는 단어로 이거 어떻게 읽니? 라고 많이 나옵니다. 시험에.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한자로 시작하는 훈독, 음독에 대해서 인터넷 상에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여러 단어들 다 망라해서, 물론 백 퍼센트라고는 장담 못해요. 저도 이제 알고 있는 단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단어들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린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진 자료예요. 이거는 어, 내용 보시면 테니스選手がプレー中コート上で倒れる라고 나옵니다. 여기에 테니스, 영어 스페링 테니스 이렇게 쓰는 걸 가타카나로 이렇게 테니스라고 표기를 합니다. JLPT 엔쓰리급 가타카나 표기에서 잘 나오는, 시험에 잘 나오는 가타카나 사전이에요. 아니, 가타카나 단어예요. 그 다음에 プレー中, 경기 중에, 우리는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경기를, 예, 플레이를 이렇게 プレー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경기장이라고 우리는 얘기하죠. 특히나 테니스 경기장을 코트라고 합니다. 그것을 또 가타카나로 이렇게 표기를 해요. コート上で倒れる. 여기 倒れる라는 단어가 어, 인터넷으로 사진 검색을 하면 이러한 사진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보시고 한번 검색을 해보셨을 때 뭐 사진들 순서는 충분히 바뀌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표제어가 倒れる 요 하나지만 어, 이것과 관계된 여러 단어들이 지금 벌써 이 두, 이 한 문장에서 여러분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타오레루 우리나라 네이버 사전에 검색을 딱 해보면 아, 일단 자동사다. 쓰러지다, 자빠지다, 넘어지다, 더 버티지를 못하게 되다 라는 뜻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뒤 페이지에서 좀 더 자세히 일본 사전을 가지고 설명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설명되는 그 한, 어, 일본어 사전 설명과 한번 비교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타오레루는 자동사예요. 자동사. 타오스는 같은 한자죠. 타동사입니다. 이것은 엔쓰리급 단어, 단어예요. 오 단 활용 타동사, 쓰러뜨리다, 넘어뜨리다, 또 죽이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어, 제이엘피티에서는 잘 나오지 않는 단어가 고가스란 단어, 똑같은 한자인데 이것은 오 단 활용 타동사, 그래 이것도 쓰러뜨리다, 넘어뜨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또 하나 밀어붙이다, 전당 잡히다 또는 부정, 처분하다 라는 뜻도 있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타오레루는 자동사고 타오스는 타동사다 라는 걸 구분해서 두 단어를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니까 한 쌍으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요 한자가 넘어질 도자예요. 우리나라에서 이 넘어질 도자가 이렇게 많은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 하나만이 아니라 다른 단어와 연관돼서 사용이 돼요. 뜻을 보시면 넘어지다, 거꾸로 되다, 뒤집다, 실패하다, 도산하다, 망하다, 후퇴하다, 마음에 거슬리다, 몸의 상태가 나쁘다, 바꾸다, 따르다, 쏟다, 양도하다, 이동하다, 역으로 거꾸로, 오히려 도리어 예상과 어긋나는 것을 말하는 경우에 쓰임, 재촉, 힐문, 양보. 주로 동사, 부사, 명사로 사용된다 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사진 이렇게 보시면 타오레다, 아, 타오레루라는 이 단어를 예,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 동영상 강좌를 제작해서 이렇게 어, 포스팅을 하듯이 일본인이 한글을 배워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사진 자료를 준비를 했네요. 타오레루라는 단어가 우리나라 대표적인 뜻 쓰러지다 로 예, 사진과 같이 이게 사진이 들어가면 검색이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이런 사진을 꼭 어, 마련을 해서 같이 포스팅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 한국어를 강곡구고라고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자 획순을 일본어에서는 각기준이라고 합니다. 이 넘어질 도자는요, 한자 검정시험 사 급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오 급까지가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어, 교육구간지, 교육 한자면 어, 사 급 이상부터는 보통 중고등학생들. 근데 중고등학생들이 한자 검정시험을 보는 경우는 그다지 많지 않을 거예요. 다른 과목 공부할 게 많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필요에 따라서 한자 검정시험을 또 보시는 분들도 계시죠. 상용 한자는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한자, 이천십사 년에 최종적으로 그 이후로 아직 변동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용 한자가 모두 이런 한자들이 이천백삼십육 개가 있어요. 이것으로 단어가 만들어진 게, 음으로 만들어진 단어가 이천삼백오십이 개, 뜻으로 만들어진 단어가 이천삼십육 개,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사천삼백팔십팔 개의 예, 단어들이 있다. 상용 한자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단어가. 근데 제가 지금 이 한자들 따로따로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 내용들이 이천 개의 이, 이 상용 한자 개수보다 더 많아질 예정입니다. 왜 그러다, 왜 그러냐 하면 상용 한자가 아닌 한자들에 대한 설명도 지금까지 몇 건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예, 이 어, 이천백삼십육 개보다 많아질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울러서 예, 이런 어, 음과 훈으로 구성된 한자어도 이 숫자보다도 훨씬 더 많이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넘어질 도 쓰는 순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한자어를 붓글씨로, 예, 붓으로 쓰듯이 예쁘게 쓰는 걸 이렇게 교육 한자들은 많이 나오는데 교육 한자 이외의 한자들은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획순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요 사진이요. <laughs> 아마미 유키, 여기 쓰러져 있는 분이 아마미 유키라는 이름의 일본 대표적인 여배우예요. 근데 교단이 타오레로 흉탄에 쓰러지다. 물론 진짜로 예, 총을 맞아서 쓰러진 게 아니라 드라마 안에서 예, 사진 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드라마에 대한 설명은 다음에 할 기회가 있으면 아마도 아마미 유키 이 배우에 대한 소개를 예, 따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여기에서는 설명을 안 드립니다.
倒れる 일본 사전 설명이에요. 立っている状態が保てなくなって横になるまた転ぶ 서 있는, 세워져 있는 상태를 유지할 수 없게 되어서 눕게 되다 또는 구르다, 즉 쓰러지다, 자빠지다, 넘어지다에 해당되는 뜻이 됩니다.